Kim Hwa Hyun쌤의 자기 전 민법 한 문제 시간입니다. 등기 추정력 나오면 등기 추정력 없는 게 두 가지 꼭 기억하세요. 먼저 보존 등기는 추정력 다 깨진다, 깨진답니다. 그리고 가등기는 추정력 없죠. 가등기는 본등기 전에 어떠한 효력도 없습니다. 추정력 없습니다. 그래서 등기 추정력 문제가 나오면 1번부터 쭉 보지 마시고 보존 등기나 가등기 보인가 보세요. 5번에 가등기 나왔죠. 그럼 제일 끝에 추정된다 틀렸죠. 이게 정답입니다. 이처럼 등기 추정력 나오면 보존등기, 가등기를 먼저 찾아서 그게 정답이면 나머지 볼 필요 없는 거죠. 그럼 1번, 2번, 3번은 소유권 이전 등기죠. 1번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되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이전 등기 필요한 적법한 절차, 공무원이 올바른 절차로 했겠지라고 추정해 줍니다. 2번 소유권 이전 등기 되면 등기 명의는 전 소유자에 대해서도 적법한 등기 원인으로 소유권 취득 다 추정되는 거죠. 제3자뿐만 아니라 전 소유자에게도 추정력 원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3번은 불법 말소 그러면 말소가 잘못된 거라 등기는 살아있네, 유효, 이걸 유효라고 읽으셔야 돼요. 유효라고 읽습니다. 유효이기 때문에 말소된 등기의 최종 명의인 유효죠. 유효니까 그 회복 등기가 경로되기 전이라도 유효, 유효니까 적법한 권리자로 추정됩니다. 4번 등기 명의인은 소유자로 추정되기 때문에 스스로 입증 책임이 없습니다. 그래서 등기 명의인이 등기 원인 행위 태양을 가진 다소 다르게 주장하여도 추정력 깨지는 건 아닙니다. 이 소유권 이전 등기에서는 증명이 나와야 깨집니다. 증명 안 나오면 추정력 안 깨집니다. 그리고 이처럼 입증 책임 없는 등기 명의인이 뭔가 다르게 주장, 잠시 헛소리 하더라도 입 안 연 거하고 똑같이 안 깨집니다. 증명, 전 소유자가 증명 나와야 깨지는 거죠. 정답은 5번입니다. 네, 왼쪽 영상 클릭하시면 한 번에 끝내는 민법 이론 강의 아주 쉽고 빠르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출문제 꼭 확인해야 되죠. 오른쪽 영상 클릭하시면 기출문제도 병행해서 공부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Good night.